그러면은 오늘 저 레어 뽑기 한번 가볼 건데, 요게 이제 십 플러스 일의 뽑기를 지금 하는 게 쌉손해다 그거죠. 이게 이벤트가 끝나기 삼 일 전에 확정 이벤트로 바뀌니까, 그죠? 울슈레가 확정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오늘은 레어 티켓으로만 뽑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또 레어 티켓으로 울슈레 뽑기 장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무조건 울슈레 나올 겁니다. 가볼게요. 빠르게 가자고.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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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울슈레인 줄 알았어. 와, 나 울슈레인 줄 알았는데 깜짝 놀라버렸고. 아우라. 일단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뚜따띠. 근데 뭔가 슈퍼 레어가 울슈레처럼 생겨서 깜짝 놀랐어요. 띠또띠. Oh man. Rare. 요이치. 요이치. 요이치군이 나왔고. 아, 이게 다른 고양이는 안 나오나봐. 아, 다른 고양이들은 안 나오고 무조건 요네들만 나오는구나. 좋아 좋아. 가자. 뚜따따띠따. 아, 근데 좋다. 내가 모르는 애들만 나오니까. Wow, super rare. 아주 마음에 들어. 알로이스. 비, 비둘기니? 저장고에 보내버리고 또 가자. 뚜띠뚜따삐뽀빠삐 빠빠빠빠빠빠빠뚜뚜뚜뚜뚜. 우, 슈퍼 레어. 너의 이름은 무엇? 레이. 아, 레이 나왔습니다. 아, 일단 중복이 안 나왔어. 아주 마음에 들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아, 요이치. 아, 눈치 챙겨라. 헤 헤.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무서운 도끼를 들고 다니는 너너짱. 아싸라병 또 중복 아니다. 뭐야, 개틀린건? 아우라. 아, 뭐야, 뽑았던 애네? 아, 요이치. 아, 아니 얘는 그냥 딱 봐도 진짜 구려 보이게 생겼어. 아니 활부터가 한 레벨 오 때부터 낄 수 있는 것 같이 생겼어. 어? 갑옷 보세요. 이거 그냥 칼 한 대 맞으면 바로 갑옷 뚫리게 생겼잖아. 너무 구려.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아 오늘 울슈레 안 나오네. 중복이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가 있는데, 와, 얘 뭐야? 얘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얘도? 세럼이하고 후우가 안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세럼이하고 후우 왜 안 줌? 세럼이랑 후우 받고 싶었는데. 자, 일단은 받은 친구들 다 전부 쓰게 해줄게요. 띵동. 그리고 파워업으로 가서 레어 레벨업을 좀 시켜줄게요. 이진까진 봐야지. 노노. 검은적의 맷집이 좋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좋아 좋아. 다음은 요이치. 아주 가끔 검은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자, 오, 달을 보며 술을 마시는 것이 취미지만 금방 취해버린다. 아, 생긴 거답지 않게 술을 좋아하는구나. 요이치. 다음에, 아, 미성년자야? 근데 술을 먹어? 웃긴 친구네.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아우라. 검은적을 가끔 날려버린다. 어이구, 울고 있는데?
귀엽다. 안 쓸 수가 없구만. 아, 근데 레벨업 비용이 너무 비싸다. 귀여운 거랑 좋은 거랑은 별개야. 어, 레이 이쁘다. 귀엽다. 검은적의 움직임을 가끔 느리게 한다. 아니 얘네들 뭐 검은적하고 원수졌나? 죄다 검은적이야. 아, 이 친구는 천사네. 알로이스, 비둘기. 아, 뭐야? <laughs> 비둘기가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었지? 알로이스 씨씨. 일단 이 닌겐 캐릭터를 좀 써봐야겠다. 노노랑 요이치. 아, 요이치 왜 이렇게 비싸? 아니, 어, 얘도 비싸네. 알로이스, 레이, 아우라. 아니 이쯤 되면 고양이가 아니라 그냥 인간들이구만. 인간조합이다, 인간조합. 어, 고양이 티티까지. 여기에 양코와 유술사. <laughs> 야. 자, 가볼게요. 각성한 메르크의 습격. 아니 이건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근데 별 다섯 개면은 비벼볼만 하지 않을까? 흑슬리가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들어가자! 메르코 지나로에게 초상급. 어, 좋아. 인간 대 인간 대결이다. 일단 유술사가 무조건 그거거든요. 스턴? 자, 가자. 나이스. 어, 야, 쿨 짧아. 얘 쿨 짧아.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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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어, 인간 대전이다. 인간 대전쟁! 인간 대전이야, 인간 대전. 여기에 고양이는 개입하지 않겠다. 아, 그나마 얘를 계속 뽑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자, 아, 근데 잘 뽑았어. 어, 캐릭터들 다 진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들긴 했다. 어, 좋아요. 애들이 다 매즈가 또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네요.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얘 좀 귀여운데, 이거? 좀 많이 귀여운데? 오, <laughs> 아니 이동속도 뭐야 이거? 대박인데? 탐나는데 저거? 가지고 싶다. 가지고 싶다 이거. 가지고 싶다 이거. 너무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아 출첵을 해야지 받을 수 있어요? 아, 얘가 메르크야? 어쩐지 주인공답다. 매력있네. 아, 근데 인간전쟁 이거 내가 질 것 같은데? 자, 인간전쟁 물량으로 밀어붙여. 아, 밀리나? 뭔가 밀리는 것 같지도 않아. 하지만 여러분들 흑슬리도 인간이죠? 예. 투입. <laughs> 네, 흑슬리도 인간입니다. 아, 백타마도 인간이죠? <laughs> 데미지가 좀 쏠쏠하게 나오긴 하네 애들이. 아, 몇천 몇천 이렇게 박히긴 하는데 하하, 쓸만하진 않은 것 같고요. 아, 뭐 쉬운 거 없나? 강습의 메르크스토리아. 그렇지, 이런 거나 하자. 유술사와 동료들 가볼게요. 어, 나 이런 맵 너무 좋아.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 맵. 자, 유술사 보내면 무한 스턴. 어, 얘들도 유술사네. 아, 유술사 내 거 죽었다. 아니 상대 유술사는 개센데 왜 내 건 약함? 아, 이거 좀 억울함. 인간 아니지만 출격시키겠어. 날 화나게 했다. 따다단. <laughs> 백타마 보내주고요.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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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좀 세긴 하네. 일 레벨인데 난이도가 좀 있네요. 하지만 별거 아니었다고 한다. 바로 카트.
좋았습니다. Treasure Raider 일 획득. 인간들을 다 써보긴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쁘다, 귀엽다. 검은 적한테 세니까 검은 적 나오는 스테이지 어둠의 천국. 오, come on. 이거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거기다 고양이 bomber 제가 또 얻었기 때문에 bomber 넣어주고요. 자, 고양이 모히칸 넣어주고, 대광란의 고무고양이, 꼬바리, 캉응캉응 넣어야지. 베이비 카트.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절경의 검은 수염들이 극난도. 어, 뭐야, 좀비가 나오네? 검은적 스테이지 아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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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아니, 좀비가 좀비가 혼자 맞고 있네? 빠른 퇴각. <laughs> 레벨업 한번 땡겨주고. 끙차 끙차 끙차. 자, 하하하하. All stun 조합! All stun 조합이다. 검은적 맷집 no no. Bomber. 오케이, 완벽해. 안심이 되는구만. 우효. <laughs> 무한 스턴이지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좀비들이 파고 들어오니까 살짝 이게 변수를 만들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자, 대기. 아, 뭐야, 칸칸 하나 더 소환. 타임 타임 타임. 아, 이게 다행히 bomber가 이게 원, 원, 이거 범위여가지고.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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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휴, 됐어 됐어 됐어. 어어어어어어 어? 아니, 근데 얘네 진짜 안 죽는다. 실화냐? 죽어라. 무한 스턴! 어, 검은적 아무리 나와봤자야. <laughs> 오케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음, 꿀잼스 꿀잼스. 어, 재밌어. 어, 겹쳐있는 거봐. 강력하구만. 레벨업 다 땡겨주고. 자, 쭉쭉쭉 밀어붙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비가 안으로 파고 들어왔죠. 괜찮아요. 자, 베이비 카트 흑셀리. 아니, 사이클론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그렇지, 이거지. 어, 사이클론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아, 또 멈춰버렸고. 아, 근데 자, 좀, 좀, 야, 야, 어, 어, 어. 아니, 다크 꼬마 고양이 발키리! 검은적 스턴! 검은적 스턴! 어, 와우, 이 좀비들이 파고 들어와가지고 후속을 끊어버리네. 살짝 위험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 라인이 유지되는 모습. 좋아 좋아.
오케이. 아, 다시 빠르게 돌려. 아, 제가 때 이긴 것 같죠? 계속 나오네. 좀 불안하게. 다 다 다 다 다 다 다크 꼬마 고양이 발키리 출격. 다다다 다다다다. 아, 근데 애들이 잘 안 죽는데요? 뭔가 폭발적인 딜러가 없어서 그런가 봐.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매즈 걸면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못하니까 상관없죠. 오! 야, 이렇게 쉽게 깰 수 있는걸 과거에 나는 왜 이렇게 고생을 했을까? 음, 완벽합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요런 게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네요. 다음에 이거 확정 뽑기 나오면은 한번 울슈레 또 많이 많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